한국에 서식했던 호랑이는 호랑이 중에서 가장 크며 수컷 기준으로 이 점 이 미터에서 삼 점 팔 미터, 몸무게는 백오십에서 삼백오십 킬로그램, 수명은 약 십 년에서 십오 년이라고 합니다. 동아시아 국가 중 한반도에 호랑이가 유난히 많았는데요. 조선시대 중반에 매년 천 마리 내외로 잡혔다고 합니다. 김동진 한국교원대 교수의 말에 따르면 한반도에 사천에서 육천 마리의 호랑이가 서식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산지가 발달한 지형으로 호랑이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 때문이라고 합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호랑이가 민가에 내려와 가축을 잡아먹는 일이 빈번했는데 사람까지 잡아먹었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조선시대에는 호랑이를 퇴치하는 특수부대 착호갑사가 생길 정도로 뿌리 뽑고자 했는데요. 포획한 사람에게는 포상을 주거나 벼슬을 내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재미있는 사냥 풍속이 있었는데 사냥꾼이 호랑이를 잡아오면 일단 관아로 끌려가서 형식적으로 곤장 세 대를 맞았다고 합니다. 산의 왕인 산군, 즉 호랑이를 잡아서 괘씸하다는 죄명이었습니다. 물론 처벌로 때리는 게 아니라 장난식으로 툭 건드리는 정도였다고 하는데 그러고 나서 포상금을 받아갔다고 전해집니다. 조선식 뭐.